기록에는 없던 진짜 병명. 그리고 그걸 감춘 건 가족이었다. 새벽, 낯선 간호사가 72세 환자의 손에 쪽지를 쥐어줬습니다. 이정화 씨, 72세. 갑자기 쓰러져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경미한 뇌혈류 이상입니다. 며칠 입원하시면 괜찮아지실 거예요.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왼쪽 팔이 점점 더 저리고 주치의는 얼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밤마다 들리는 간호사들의 속삭임.
그 병명, 아직 환자에게 말하지 말라고 했어요.
환자가 알면 안 된다고.
602호. 정화 씨의 병실 번호였습니다. 그날 새벽 유나라는 간호사가 찾아왔습니다.
체온 잴게요.
그리고 정화 씨 손에 작은 쪽지를 쥐어줬습니다. 쪽지를 펼쳤을 때 정화 씨는 숨이 멎었습니다. 이건 당신이 들은 병이 아닙니다. 정화 씨는 그날 밤 몰래 차트 보관실로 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파일을 펼쳤습니다. 첫 페이지 경미한 뇌혈류 이상. 하지만 다음 페이지에는 빨간 펜으로 크게 적혀 있었습니다. 실제 진단명 자가면역성 근염 중기. 주의 보호자 요청으로 환자에게 병명 고지 보류. 정화 씨는 손이 떨렸습니다.
보호자 요청? 우리 아들이?
증상란을 읽었습니다. 근육 약화, 사지 마비 진행 가능성, 치료 지연 시 근육 경직 및 보행장애, 치료비 초기 3천만 원. 정화 씨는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아들이 치료를 포기한 이유를. 다음 날 정화 씨는 아들을 불렀습니다.
왜 숨겼니? 3천만 원. 그게 이유였지?
아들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돈이 없어서 치료해도 완치가 안 된대요. 평생 관리해야 한다고. 그래서 엄마가 충격받으실까봐.
정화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도 살고 싶어. 근데 너희는 날 포기한 거잖아.
그때 유나가 나타났습니다.
이정화님, 아드님도 힘드셨어요. 경제적으로.
유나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제 어머니도 이 병이었어요. 근데 저희도 돈이 없어서 치료를 미뤘죠. 어머니는 결국 2년간 침대에만 누워 계시다가.
정화 씨는 결심했습니다.
내 적금이 있어. 그걸로 치료하자.
2개월의 치료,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정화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퇴원 전날 침대 밑에서 또 다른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유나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유나가 남긴 마지막 쪽지의 내용은? 정화 씨는 과연 완치될 수 있었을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아래 제목을 터치해주세요.